세상에 귀하지 않은 사람은 없다. 안녕하세요, 귀남입니다. 자, 오늘은 방학에서 두 번째로 여기 나가는 건데요. 우리 토니 형 일하는 곳 아리랑 티비에 오늘 화요일인데 마침 딱 시간이 나가지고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어요. 그때 약속했거든요. 시간 나면 가기로. 서울에 도착을 했고요. 이제 아리랑 TV 본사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착! 반년 만이죠? 이제 토니 형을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거기서 나오지? 아, 여기서 나올 줄 알았는데? 네.
잘 지내셨죠?
네, 당연하죠. 네, 오랜만이에요.
아, 반갑습니다.
뵈려고 왔어요. 약속 지켰습니다.
감동이다.
네.
이제 시작해야 돼갖고 끝나고.
아, 네. 아, 예. 이거 간식 조금만.
너무 고맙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겨울에 봤는데 또 여름이 됐네요.
그러니까요. 약속 지켰어요. 시간 나가.
다음에 또 놀러 오기.
당연하죠. 겨울방학 되면 또 놀러 올게요. 수고 많으셨어요. <laughs> 너무 멋있었어요, 진짜. 네.
고마워.
네, 아니에요. 제가 더 감사하죠.
오늘 일찍 오셨다고.
네, 한 5시부터 준비해가지고 왔어요.
어디서?
천안에서.
너무 고생했네요.
아, 토니 형 보려면 이 정도는 해야죠, 당연히.
대신에 그 슈퍼맨 형님들 열심히 또 다니시던데.
아, <laughs> 맞아요.
제가 또 이제 또 우리 귀남이 채널은 제가 종종 가다 봅니다. 점점 편집 실력이 늘고 있는 걸.
아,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이것도 하나 먹어봐.
아, 아이, 감사합니다.
마늘빵 아니면 러스크?
마늘빵?
마늘빵.
네. 많이 더우실 텐데, 지금.
덥죠?
네. 안 더우세요?
더워요.
<laughs> 아, 진짜 대단하세요.
제가 오늘 끝나고 스케줄이 있어요.
네. 아, 역시.
올해는
아, 그쵸. 네. 네, 그쵸. 오늘 좀 놀래주려고 사실 스토리에 안 올렸거든요.
너무 너무 놀랬어.
온다고. <laughs> 아, 진짜요?
진짜로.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파이팅 하세요.
화이팅!
갈게.
진짜 항상 감사드려요, 토니 형. 오실 때마다 커피도 사주시고 이야기도 다 들어주시고 저 항상 응원도 해주시고. 네.
8월 달에 또 제 생일입니다.
아, 그쵸.
또 이렇게 와주신 게 저한테는 생일 선물이었어요.
아, 진짜, 그렇게 말해주시니까 또 감사드려요.
진짜로.
토니님이 더 멋있어요. 네. 되게 존경스러워요. 예! 네, 와야죠. 자주 와야죠. 네. <laughs> 방학 때 시간 될 때마다 한 번씩 올게요. 네. 그쵸.
Carousel. <laughs> Tell me what you think. Yes, what do you think about the